53장 5절 찾아보십시다. 이사야 53장 5절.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53장 이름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상함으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여러분들이 복음을 정확하게 결론 내리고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는 이름, 뜻은 구원자. 그리스도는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세 가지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세 가지를 해결했어요. 그리스도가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했어요. 원죄 문제 해결했어요. 사탄 문제 해결했어요. 이것을 세 가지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탄에게 속아서 치유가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왜 치유가 안 되냐? 세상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치유가 안 돼요. 복음이면 다 치유돼요. 근데 틀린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치유가 안 돼요. 그러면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치유가 안 돼요. 근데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로는 치유가 안 돼요. 그래서 어제 제가 군선교를 43년 한 사람을 만났어요. 저랑 비슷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분한테도 그랬어요. 신비주의는 치유가 안 된다. 율법주의도 치유가 안 된다. 열심과 착각은 치유가 안 된다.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종교는 치유가 안 됩니다. 종교 치유가 안 돼요. 오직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때 치유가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여기 마가복음 6장 56절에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성함을 얻었다 그랬어요. 치유가 됐다 그랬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8장 17절에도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했어요. 병을 짊어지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어떤 게 이슈가 됐나, 질병의 이슈가 돼 있고 경제 이슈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상처의 이슈가 돼 있어. 그 다음에 가난의 이슈가 돼 있어. 근데 왜 이런 것들을 자세히 치유가 안 되냐면 인간관계가 치유가 안 되냐면 자세히 보면 우리가 틀린 방법을 하고 있어요. 세상 방법을 하고 있어요. 치유가 안 되는 이유가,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해답을 얻으시고 정확한 복음의 치유가 있길 바랍니다.
네. 아멘.
진짜 치유받은 사람은요, 마음이 평안해요. 24시 기도가 되는 게 치유예요. 문제는 많아요. 이 세상 사는 동안. 그런데 24시 기도가 되는 게 치유예요. 뭐가 치유예요?
기도.
기도가 24시 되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도 괜찮아요.
아멘. 아멘.
뭐 네가 잘났고 내가 잘났고 이 기준이 다 틀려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다 틀려요. 그렇지만 24시 평안한 가운데 24시 기도가 되면 그 사람은 치유되는 거예요. 예. 문제가 해결됐다 안 됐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다 문제가 아니고 24시 평안한 가운데 기도가 되고 감사가 되면 치유가 돼요. 감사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성경에는 반드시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형통하다 그랬어요. 영혼. 그런데 왜 치유가 안 되고 비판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요, 영적인 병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영적인 병. 영적인 병에 시달리고 있어요. 영적인 병에 시달린 사람은 가나안 땅 세계복음화 못한다 그랬어요. 왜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 복음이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했어요? 길이에요? 인간의 길이에요? 원죄를 해결했어요? 죄와 사망에서 해결했어요? 그럼 할 말이 없죠. 다 끝냈어요. 그리고 사탄의 문제를 완전 끝냈어요. 그러니까 할 말이 없죠.
아멘.
다 이루었다.
아멘.
아멘. 다 이루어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러면 그걸 완전히 100% 믿는 사람 말이 없어요. 불평 안 해요. 원망 안 해요. 왜? 모든 사람이 지금 피해자예요. 피해자. 자세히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 피해자, 피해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사탄에게 피해가 입고 있어. 돈으로, 명예로, 인간관계로 다 피해를 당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해결하려고 100만 무속인들이 일어나요. 이거를 이단 사이비가 일어나요. 이단 사이비가 일어나요. 사이비가 일어나. 율법주의가 일어나. 모든 게 일어나요. 그런데 치유가 안 돼요. 왜냐면 그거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믿지 않고 영혼의 병이 들어있단 말이죠. 영혼의 병. 내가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그리스도는 전능하신데 내가 영적인 병에 걸려있어. 그런 사람은 진짜 복음 전하는 사람을 못 알아봐요. 완전히 불평해요. 자기 이익에 따라 움직여요. 쬐끄만 자기 자존심 건드려도 막 욕해요.
왜냐? 영적인 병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마음의 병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미신에 의존하고 자기 기준에 의존하고 자기 방법대로 세상 방법대로 치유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오래된 상처 속에 숨겨진 것 속에 하나님의 치유의 맛을 못 보죠. 근데 진짜 복음을 가진 사람은요, 24시 다 이루신 그리스도와 함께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결론을 아는 사람은, 미래를 본 사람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여호수아 갈렙. 어떻게? 다 이렇게 이루었기 때문에, 내 문제, 당신 문제 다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오직 성령으로, 오직 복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돈이 없어도 들어갈 수 있어요. 질병이 치유가 안 돼 들어갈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이 치유를 깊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가진 사람은 이제 아무 말 없이 여호와는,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충분하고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그리스도와 oneness라면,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나는 가나안 땅 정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해외를 다녔는데 돈 없이 다녔어요. 100만 원 투자를, 100만 원 비행기 값 가지고 가면 100만 원 하나님 채워주셔요. 500 쓰고 오면 500 채워주셨어요. 왜? 하나님이 하십니다.
맞아요. 아멘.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걸 믿으셔야 되고, 그 지정의가 치유되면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요, 환경, 이거는 속이는 거일 수 있어요. 그래, 이런 거를 자세히 보면서 내가 갱신을 해야 돼. 이거를 딱 본 자는 완전하신 그리스도, 충분하신 그리스도, 부족함이 없으신 그리스도, 다 십자가로 이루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본 자는 말이 없어요. 왜? 그냥 영혼 구원하면서 천명 이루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병의 원인을 잘 점검해 봐야 돼요. 피곤하고 과로로 인한 병, 피곤하고 과로로 인한 병, 이런 거 있고요. 실수로 인한 병, 실수. 그래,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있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다 능력을 행했는데도 자기 병이 안 고쳐져요. 그러면 하나님 뜻이 있어요.
그런 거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24시 기도하다 보면 아, 이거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나에게 이거 남겨뒀구나 알게 돼요. 그래서 감사하게 되죠. 다 알게 돼요. 이런 것들이 이제 상처는 없어져요. 근데 알게 돼요. 아, 이거는 이 문제는 아, 이거 하나님 뜻이구나. 제가요 전도하면서 아, 너는 많은 사람 전도하는 것보다 남편 전도나 해라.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더라고요. 나를 훈련시키는 아주 선생님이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려움 힘든 일 있잖아요. 아주 자존심 상하는 일 있잖아요. 그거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하게 나를 훈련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죠. 내가 그 문제 없었으면, 남편 문제 없었으면 나 훈련 안 돼요. <laughs> 겸손해지지 않아요. 예. 그런데 그것이 가장 나를 훈련시키는 위대한 선생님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감사가 되죠. 이제는 이제 아무 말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건대 분별이 돼요. 아, 이분은 왜 이렇게 치유가 안 될까? 아, 그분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불신앙하고 있어요. 하나 여호수아 갈렙만 왜 들어갔느냐? 하나님 믿었어요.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 능력 믿었어요. 그리고 세계복음화 했어요. 가는 데마다 하나님 역사를 봤어요. 우리 이거 안 되는 거 있지만 하나님 뜻이 있는 병이 있지만 이것을 잘 분별해 하셔야 돼요. 하나님 계획이 있구나. 이 문제는 이 어려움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이걸 딱 잡으시면 이제 흔들릴 필요 없어요. 예, 어쩔래 어쩔래. 그래 나는 이래. 나는 이래. 이러면서 당당하게 하나님 뜻을 이루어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는 우리가 정말 갱신해야 돼요. 애체질. 이게 여기 자세히 보면 질병, 내가요 막 먹는 거 함부로 먹어요. 예, 저도 아깝다고 음식을 막 아깝다고 먹는 거여갖고 제가 저기 아플 때가 좀 많이 있거든요. 여자들은 음식에 조금 민감하잖아요. 근데 또 경제 이의 가난 요런 거요. 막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자를 위해서 돕고 헌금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가난은 하나님께서 정복할 수 있어요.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태어날 때 가난한 거는 부모 탓이다. 근데 우리가 죽을 때 가난한 거는 정복하지 않은 거다 그랬어요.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철저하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헌금에 심고 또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심어보세요. 하나님이 경제 마르지 않도록 채워주십니다. 예, 그리고 인간관계는요, 9가지 옆에 좌우로 윗사람 말을 못 듣고 사람 말을 못 듣는다, 이런 사람은요, 이번에 주일 메시지에 그러시더라고요. 하자 인생이래요. 하자. 낮은 수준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사람 말을 못 듣는다. 낮은 수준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사람 말 못 들었거든요. 하나님한테만 잘하면 되지 이랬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 철이 들어서 이제는 사람 말 자세히 들어요. 뭐라고 적어놔요, 계속. 그리고 하나님 나 이거 그럼 끝까지 인도받게 해주세요. 저번에 우리 주목님이 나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아들 같아갖고 얘기했는데 그걸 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거 적었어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 하실 때까지 나 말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들이라도 말하지 않게 해주세요. 딸이라도 말하지 않게 해주세요. 말한다고 영적인 게 고쳐집니까? 그래서 제가 적어놓고 또 기도하고 있어요. 네. 왜 사람 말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적어요. 적고 내가 갱신하는 거예요. 나의 체질이 남아있는가, 내가 치유 안 돼서 남아있는가 적어놓고 갱신하는 거예요. 예, 새로운 피조물로. 예. 그래서 사람 말을 들으면 사람 수용하고 말씀 붙잡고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우리 세계복음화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말 다 버릴 게 없어요. 다 수용하고 듣고 내가 갱신하면 돼요. 내가 그 문제를 고치면 돼요. 듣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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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니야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다 듣고 적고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적고 하나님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뭐를 갱신하기를 원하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도 모르게 걔 바꿔주세요. 언제 그랬냐 그러고 바꿔주세요. 치유가 되죠. 그래서 죄로 인한 병이 있어요. 저주받은 죄, 원래 가진 병. 다윗이 밧세바하고 아기를 낳았을 때 첫 아기가 죽었어요. 예, 죄로 인한 병이 있어요. 근데 또 솔로몬은 하나님이 또 크게 썼죠. 그래서 조상죄가 있어요. 우상숭배의 결과. 우상숭배의 결과 3, 4대가 내려가는 거예요. 조상죄. 이거 여기도 대물림이 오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 스님들이 써서 올라온 카톡인가 봐요. 제가 사람이 죽으면 육체와 이제 정신이 귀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올렸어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천국과 지옥에 간다. 누가복음 16장. 근데 이 귀신은 나의 몸주가 돼가지고 나를 끌고 다니다가 마귀 자녀는 끌고 다니다가 이제 죽을 때 자기 자녀나 자기 후대들에게 대물림이 된다. 귀신이 슉 들어가요. 죽을 때 어디로 가요? 약한 사람이나 이게 자기 자녀한테 내려가요. 표시는 안 나지만 일단 들어가고 어느 날 드러나요. 이 귀신이. 그래서 그거를 제가 반드시 잡아줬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이 세상에는 사탄이 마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고린도후서 4장 4절을 말해줬어요. 이 세상 신이 마귀다. 이 세상 신이 사탄이다. 알고 있어라. 그래서 정말 창조주를 지금 이 세상 마귀들이 피조물보다 조물주보다 피조물을 더 경배하고 있어요. 봐봐요. 절에 가니까 우리가 요번에 정보사령부를 갔는데 한신대학교 나와가지고 중이 됐어요. 얼마나 그 사람 딱 걸린 거 있죠. 그래서 복음 전했어요. 왜? 저는요, 한이 맺혔어요. 왜요? 신학교가, 교회가 복음을 정확하게 말해주지 않아서 모두가 영적인 병에 걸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신학교를 나와도 중이 되고 이런 판이에요.
아유,
그래서 저는 한이 맺혔어요.
깨끗다, 진짜.
중이든 누구든 모든 저를 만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 길, 그리스도 참선지자, 원죄 문제 해결 참제사장, 죄와 사망에서 해방, 사단 문제 해결 참왕, 마귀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왕, 이것을 전하는데 한이 맺혔어요.
아멘.
왜? 교회가 이 말을 안 해줘요. 신학교가 이 말을 안 해줘요. 여러분, 제가 훌륭하지 않습니다. 아주 모자라요. 부족해요. 여러분보다 잘난 거 한 개도 없어요. 근데 이 세 가지를 발견한 증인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이 세 가지를 체험한 하나님 자녀란 말이야.
아멘.
전도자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귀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기도해드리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하나 아는 사람 증인은 세계를 바꿉니다. 이거 하나. 예, 이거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없어요. 신기하죠? 신학교 나왔는데. 그러니까 중이 되는 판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지금 심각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갖다 주는 병, 귀신이 갖다 주는 병, 세상에 그런 카톡이 막 날아다녀요.
음.
사람이 죽으면 이 정신은 귀신이 된다는 거죠.
아예.
그렇게 착각하고 있죠. 귀신이 되니까 제사 지내죠. 그죠? 귀신이 되니까 귀신 할아버지한테 제사 지내죠. 예. 천국과 지옥으로 반드시 가고 종노릇 하던 그 사탄의 정체는 다른 후대들에게 대물림이 됩니다. 내려갑니다. 다른 사람에게 갑니다.
이유 없는 두통, 이유 없는 소리 나고 환청 들리고 환각이 오고 또 가위 눌리고 불면증이 오고 이런 치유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5장 3절 15절에 보니까 거라사 지방의 귀신들 막 있잖아요. 뭐라는지 아세요? 지극히 높으신 그리스도만 말하지 말래요. 지극히 높으신 그리스도만 말하지 말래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만 말하지 말래요. 이 귀신이 제발 제발 말하지 말래요. 귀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만 말하지 말래요. 이렇게 이게 귀신들이 그리스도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거짓죄, 분을 내는 거, 그리고 고린도후서 4장 혼미하고 혼돈한 거, 이 세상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만 모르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으로 결론 내면요 모든 문제 끝나요.
아멘.
예, 그래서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육신 문제 다 끝납니다.
아멘.
다 끝내요. 예, 그리고 육신 문제 벙어리 되고 18년 동안 귀신 들려 있고 악창이 나고, 또 우리 군인 가족 하나는 자녀가 18살인데 18년 동안 야뇨증 오줌을 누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영접하고 딱 끝나더라고요. 그가 청주의 사명자로 딱 서 있어.
아유, 아유, 아파라. 어,
그 가정이.
뭐 했다고? 18년 동안
예.
예, 18년 동안 오줌을 누는 거야. 아이가.
아.
이불에 다 싸는 거야.
요즘 딴다 이거지.
야뇨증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딱 치유되더라고요.
아멘.
예, 그래서 이렇게 귀신이 꽉 붙잡고 있는 병이 있어요.
끝장이 됐지, 그래.
이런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 데리고 오십시오. 복음 들어가면 하나님이 즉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계획이 있는 병들이 다 치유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환경 강한 것들이 있어요.
맞아.
예, 제가 그리스도를 모를 때는 굉장히요 마귀가 두려웠어요. 예, 마귀 하는 것들이 두려웠거든요. 근데 그리스도가 발견되고 체험되고 깊이 뿌리 내리는데 이 마귀가요 가루처럼 날아가는 게 느껴져요. 예, 아무 힘이 없구나, 그림자구나.
맞아.
여러분 그림자예요. 복음을 구원의 길을 다 각인 뿌리 체질 1000번 정도 쓰시잖아요. 1000번 정도 말하잖아요. 10,000번 정도 쓰시잖아요. 10,000번 정도 말하잖아요. 그리스도를 말하잖아요. 그러면요 귀신이 날아가요. 여러분 붙잡고 있는 귀신이 날아가요. 그리스도를 10,000번 정도 쓰고 그리스도를 10,000번 정도 절하면은 귀신이 날아가요.
아멘. 맞아요.
여러분요 정말 치유되지 않는 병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저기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생리적인 거, 실수, 하나님 뜻, 죄로 인한 거, 조상죄, 자범죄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마귀가 주는 병이 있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면 다 끝나요. 마귀가 주는 병. 근데 마귀가 주는 병은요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표시가 안 나요.
아무리 찍어도 문제 이게 드러나질 않아요. 예. 그러면서 정확하게 이 증세는 일어나죠. 막 환청이 들고 막 귀에 소리가 나고 이죠. 불면증으로 고생하죠. 반드시 치유됩니다. 예, 치유됩니다. 그래서 사단의 목표가 있어요. 사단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모르게 하는 거예요. 사단의 목표.
아멘.
돈 따라가다가 돈이 필요하지만 돈이 다는 아니에요. 예, 돈이 다는 아니에요. 왜? 사단의 목표는요, 돈이 다라고 맘몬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세상 나라에서는 그래요. 사단의 나라에서는 그래요. 하나님 나라는요, 오직 복음이에요. 복음 안에 지혜, 지식, 보화가 다 감춰 있어요. 여러분 다 숨겨있는 경제를, 숨겨있는 지혜를, 숨겨있는 하나님을 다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네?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생 한 번인데 사단의 목표 속에 들어가지 마시고 불 가운데 들어가도 괜찮아. 나는 죽어도 괜찮아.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이 사단을 꺾어야 되겠어. 이 세상 마귀를 폭로하다가 증인으로 살아야 되겠어. 제가요, 전부 다 여러분들보다 모자라요. 여러분들은 벌써 수학 선생도 있고 다 여러분들 잘났어요. 다 훌륭하세요. 근데 저는 사단을 체험한 복음의 증인이에요. 복음의 증인. 그걸 알고 보니까 사단을 체험한 복음의 증인이 돼 보니까 인간은요, 복음 없이는 짐승 비슷하게 살아가요. 복음 없으면 짐승 비슷하게 살아가요. 진짜로요. 그거 인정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왜? 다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에 걸려서 그래요. 이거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두가 피해자예요. 정죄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 예, 모두가 복음으로 치유될 수 있어요. 행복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제는 새로운 복음과 함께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자, 새로운 피조물 따라해보세요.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복의 근원이다.
복의 근원이다.
복의 근원이다.
정복자다.
정복자다.
예, 오늘부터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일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 놓으면 얼마 있으면 치유돼요. 얼마 있으면 응답이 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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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은 24시 기도하는 게 응답이고요. 24시 평안하는 게 응답이에요. 그냥 감사해요. 아무 불평 원망이 없고 감사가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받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 그게 바로 치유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세계복음화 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은 세계복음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또 하늘 땅 권세 누리는 전도 제자를 찾고 세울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늘 땅 권세 가졌습니다.
아멘.
복음을 가졌습니다.
아멘.
이제 그런 제자가 되시고 그런 제자 한 명 세우세요. 나 자녀, 내 자녀 하나 세우세요.
아멘.
내 가장 친한 사람 한 명 세우면 그 한 명이요, 호박씨보다도 많은 씨가 일어나서요 세계복음을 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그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아멘.
아멘.
반드시 복음에는 치유가 일어납니다. 치유 중에 치유는 참 평안이 오는 게 치유라 그랬고, 참 감사가 오는 게 치유라 그랬고, 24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아멘.
문제 환경은 어려워도 힘들어도 24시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예, 응답 주실 이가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요즘에요 다 조물주보다 피조물을 섬기고 있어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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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을 섬기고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형상을 섬기고 있잖아요. 그리고 명예, 정치, 대통령 섬기고 있잖아요. 조물주보다 피조물을 섬기는 사람은요 반드시 파멸과 고생이 옵니다. 우리 한 사람이라도 조물주를, 창조주를 기억하시고 믿으시고 24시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치유예요.
아멘.
그럼 여러분들 만난 사람들은 전부 다 피조물 섬기는 게 아니라, 우상 섬기는 게 아니라, 귀신 섬기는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온네스 임마누엘 함께 하면서 귀신이 떠나가고 전도가 되어지고 선교가 되어집니다.
아멘.
말씀 성취가 되어집니다. 예, 마쳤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네, 주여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주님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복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말씀의 복음을 가지게 하셔서 하나님 평화가
아버지, 정말 복음을 각인 뿌리
예수 이름으로 다
되게
체질하게
떠나갈지어다.
도와주시옵시고 치유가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더러운
하나님의
되도록 주님을
귀신들을
자녀로
찬송합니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께서 회복되고
이제 여자의 후손을 갖게
내가 나사렛 예수
낫게 하시고
해주시고,
그리스도 명하노
하나님
아버지
흔들릴지어다.
주님은 아버지
피예배를 갖게 해주시고,
더러운 귀신들 영
깨어나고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임마누엘 하신
하늘 회복되고 떠나갈지어다.
주님을
그리스도를 갖게 해주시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저에게 아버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떠나갈지어다.
내가
아들이십니다.
떠나갈지어다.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다 이루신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능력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라라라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라라라라
감사합니다.
능력을 아버지 체험하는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성도님과 주님 축복하시고 사랑하는 아버지 내 죄를
치유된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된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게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제 완전하고 충분하고 부족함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졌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를 가졌습니다. 이제 복음을 각인뿌리 체질하게 하시고, 이제 나의 오래된 옛습관과 오래된 체질과 오래된 실패의 체질을 완전히 이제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 평화 회복을 주시옵소서. 이제 24시 감사 속에 들어가고 평안 속에 들어가서 세계복음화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아멘.